예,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 중에 지금 감기에 걸려 있는 분 계십니까? 혹시 감기에 걸려 있어서 아, 내가 죽겠구나 이렇게 걱정하는 분 계십니까? 아마 그런 분은 없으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 중에 코로나에 감염된 분 계십니까? 예, 그런 분들은 여기 앉아 계시면 안 되겠지만 <clears throat> 예, 여러분들, 여러분이 만약 독사에 물렸, <clears throat> 물렸다면 감기에 걸린 것과는 다르게 여러분들이 많이 걱정도 하시고 아, 내가 죽겠구나 이렇게 걱정을 하실 겁니다. 왜냐하면 독사에 물리면 그 독이 우리 몸 안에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어, 구약시대에 민수기라는 그 성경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이 나옵니다. 그때 길로 인하여 마음이 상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불신하고 불평하고 모세를 불신했습니다. 그 범죄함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불뱀을 보내서 많은 백성들이 그 불뱀에 물려 죽고 모세, 모세에게 부탁해서 이 불뱀을 다시 쫓아달라고 다 떠나가게 해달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불뱀, 성경에서는 이 불뱀을 그 죄를 의미합니다. 이미 물려서 죽어갈 수밖에 없지만 그 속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불뱀만 쫓아달라고 하는데요. 이 모습은 비단 오늘날 교회를 다니는 많은 사람들과 다름이 없습니다. 여러분, 죄의 유혹과 죄의 자책으로 고통스럽지 않으신가요? 그렇지만 오늘도 우리들은 죄를 짓지 않으려고, 죄에서 멀어지려고, 착하게 살려고만 노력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독사에 물리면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그 독사에 물렸다가 산 사람의 피를 우리가 수혈받을 때 살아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생각하는 방법이 아니라 방법은 딱 한 가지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죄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이미 죄라는 뱀에 물려서 태어났습니다. 우리 마음에 죄라는 바이러스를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착하게 살아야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우리를 위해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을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처럼 불뱀만 쫓아야 돼, 쫓아가게 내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빌어야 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를 위해 하신 일을 받아들이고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 시간상 제가 본문 말씀 하나만 읽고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 구 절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 물린 자마다 놋뱀을 쳐다본즉 살더라. 오늘 여러분과 저 모두 이 말씀을 믿는다면 우리가 죄를 이기고 정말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것이라 의심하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